네, 안녕하세요. 이 사월달 미스터트롯 열풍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도 임영웅의 열풍은 뭐 진짜 거셉니다. 광고계 뭐 대략은 다 보도가 나갔지만은 이것을 매달 정리해서 발표하는 것이 에이피신문이라는 것이 있는데, 에이피신문이 오늘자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요, 네, 사월 한 달간 광고 계약, 가장 많이 광고 계약을 한 사람이 임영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. 임영웅은 지난 삼월 달에도 세 건을 했었죠. 사월 달에 네 건, 공식적으로 체결한 겁니다. 말 나왔던 것, 나왔던 거지만은 공식 체결한 걸까지 계산을 하다 보니까는 광고계의 일 위라고 합니다. 근데 올 들어서 이렇게 짧은 기간 내에 많은 광고를 계약 체결한 모델은 임영웅이 처음이라고 합니다. 대단하죠? 뭐 광고계는 이러다 보니까 임영웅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에 출연했던 다른 가수들한테도 적극적으로 모델 영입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보도가 나고 있습니다. 사월 광고업계 통계를 제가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리겠는데요. 뭐 그래도 배우 직업군이 제일 많구만요. 배우 직업군. 지난 한 달간 광고를 계약한 광고 계약 건수가 총 이백 건이었다고 합니다. 이백 건. 이백 건 가운데서 이제 배우, 가수, 스포츠 선수, 아이돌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나온다고 하는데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이 에이피 신문을 활용해서 또 다른 신문도 봐가면서 사월달 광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오구티비 구독자 가운데 구독 누르시지 못하신 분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적으로 봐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버에게는요, 구독이 최고입니다. 다 필요 없어요. 구독 숫자가 그 사람의 레벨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지금 나오는 것이 에이피신문 월간 광고 모델 데이터 사월 통계입니다. 임영웅 이 개월 연속 광고 모델 일 위. 사진은 쌍용자동차입니다. 쭉 넘어가 봤더니만은 올 들어서 네 건 이거였습니다. 우선 사월달 다 아실 겁니다. 공식적으로 우선 통계가 나온 거니까는 정리를 하는 겁니다. 쌍용자동차의 렉스턴 벌써 방송에 나가고 있죠. 또 매일유업의 바리스타룰스, 바리스타룰스. 네, 맛있어요. 네, 진짜 바리스타룰스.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오는 청호나이스, 깨끗한 물, 공기청정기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편강한방연구소, 편강한방연구소의 구전녹용까지 해서 네 개가 임영웅에 갔습니다. 재미있는 거는 다양한 팬층과 또 친근한 이미지가 있는 임영웅이다 보니까는 다양한 곳에서도 이 콜을 한다는 거죠. 러브콜을. 렉스턴 한번 요거 좀 방송 좀 들어볼까요? 저도 이걸 광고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보기엔 틀어도 아이고 이런 예. 그렇게 뭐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서, 왜냐면 광고기 때문에 제가 틀어보 십오 초짜리입니다.
인생이 막 재밌어지기 시작했다. 나의 빛나는 인생을 위하여. 지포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.
야,
인생이 막 재밌어.
여기까지 여기까지 인생이 막 재밌기 시작했다. 그렇습니다. 임영웅한테도 제이의 인생이 지금 펼쳐지는 거 아닙니까? 요즘 얼마나 재밌겠어요. 네, 맞습니다. 기다리면은 때가 오는 겁니다. 문이 열리는 겁니다. 재미있는 인생 쭉 사시길 바라고, 지금 말씀대로 우리가 지금 쌍용자동차, 예, 보여줬죠. 그 다음에 요 사진은, 예, 지금 바리스타 룰스를, 예, 들고 있는 늘 최애 커피라고 하죠. 정말 요즘 이 뭐죠? 저기 며칠 전에 그 유튜브 가봤더니만은 그 광고 촬영하는 장소에서도 늘 촬영하고 좀 쉴 때 커피 한 잔. 예. 진짜 생활 속에서 커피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임영웅이. 이게 지금 광고주가 선택한 배우 순서가 나오는데 배우가 제일 많습니다. 배우 나오죠. 그 다음에 가수, 그 다음에 스포츠, 아이돌. 여기에 지금 나오는데 쭉 통계가 나오고 있고, 배우가 구십 명. 이게 지금 이백 건, 사월달 이백 건에 대한 통계입니다. 배우, 가수 스물여덟 건, 스포츠 선수 스물한 건, 아이돌이 열여덟 건 쭉 하고 무직이 일곱 건 나오는데, 요거는요 보니까는 어린이들, 어린이들은 직업이 없으니까는 어린이들이 이제 무직으로 표현이 됩니다. 샘 해밍턴 그 아들내미 있지요. 샘 밀턴인가? 그런 친구들이 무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분야별로 나오는 통계가 이제 미용용품, 또 비영리 단체 기관, 식료품, 식료품 이런 쪽으로 의류, 신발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순서도 좀 나오고 있죠. 네. 대체적으로 지금 미용용품 서비스 브랜드 이런 삼십 대 여성 배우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. 그리고 깨끗한 느낌의 이십 대 남성 아이돌. 네. 그래서 제가 좀 살짝 비켜줄게요. 내가 이렇게 비켜주면은, 네, 살짝 제가 숨어도 되죠. 네. 이런 이한희, 진서연, 공효진 이런 선수들이, 이런 분들이 지금 많이 쓴다는 김우석, 제이알, 백현. 그 다음에 네이처 리퍼블릭, 여기가 저기 화장품 회사죠. 중국에서 많이 팔리는, 네, 여기는 엔씨티 일이칠. 그 다음에 이제 식음료 쪽, 식음료 쪽은 어, 얼굴 많이 보던 사람 있죠. 이찬원, 네, 전 연령층에 사용받는 남성 스타들이 많이 쓰이는데 이찬원, 장민호, 강하늘, 백종원 이런 분들이 또 많이 등장을 하네요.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문화오락 부문, 친숙한 이미지의 삼십 대 스타들, 지숙, 권나라, 권나라 잘 모르겠네 저는. 예, 지숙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조금 얼굴 본 것 같으네. 이시연, 성훈, 아, 기안팔사. 예, 거기, 거기에 나오는 친구들이구나. 예, 저기 뭐야, 나 혼자 산다 친구들이 또 이렇게 광고를 촬영했는가 봅니다. 그 다음에 미스터트롯, 예, 광고주들이 미스터트롯에 줄을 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나태주, 네, 전자랜드 나태주, 이, 야, 공중 두 바퀴 돌면서도 노래를 한다. 대단합니다. 대단해. 그 다음에 자녀와 함께 아까 무직자라고 하는 게 이거 얘입니다. 예, 칠 번가 피자 쪽에서 벤틀리 해밍턴이구만요. 아빠가 샘 해밍턴, 아들이 벤틀리 해밍턴이네요. 해밍턴. 그 다음에 브랜드와 의리를 이어가는 재계약건은 다섯 건이다. 그래서 지진이 디비 손해보험 측하고 이렇게 같이 지속적으로 몇 년째 끌고 가는가 봅니다. 네. 재계약 건수가 의외로 많지가 않네요. 네.
삼월엔 재계약 건수가 일곱 건이었는데 사월에는 다섯 건으로 줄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아무튼 내 이름 미스터트롯, 음, 이 뉴에라 프로젝트라고 이 미스터트롯 출연하는 가수 여섯 명의 매니지먼트를 해주는 회사 있지 않습니까? 엔이피, 엔이피구만요. 뉴에라 프로젝트. 이 뉴에라 프로젝트가 이번 달에 소속사로서는 가장 많이 광고를 배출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그러네요. 요건 또 어디 겁니까? 누구야 이거는? 강하오. 에, 사진 앙블링, 앙블링 기저귀 모델 강하오라고 합니다. 네, 요분도 신구. 여기는 신구 선생하고 또 김영옥, 배우 김영옥 두 분이 나와갖고, 예, 배 아프다고 한 다음에 시원해졌다고 하는 얘기죠. 네, 이렇게 쭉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. 지금 주목받는 광고주들, 광고 그리고 뭐 모델들 얘기가 지금 나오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좀 돼 있었네요. 아, 다시 우리 얼른 우리 저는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예, 바리스타룰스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. 어, 이거 좀 비켜줘라. 어, 왜, 왜, 왜? 잠깐만. 네, 자, 이 커피 바리스타룰스. 사실 정말 재미있었던 것은 이 팬들이, 팬과 교감 속에서 팬들이 강력한 요구로 이 광고 모델로 선정됐다는 것도 쉽지 않은데, 그게 바로 임영웅이 해낸 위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 인생이 막 재미있어지기 시작했다. 좋아. 맞아요. 아주 이 뭐죠? 의미가 있네요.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육십 대 어르신들도 있고 뭐 있는데, 저는 이 말을 좀 공감이 가는 것이 육십 대부터 칠십오 세까지가, 육십부터 칠십오 세까지가 인생의 가장 황금기라고 합니다. 그건 누가 얘기했느냐? 김형석 교수, 아흔아홉 살 되는 김형석 교수가 하시는 말씀이 자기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육십부터 칠십오 세까지 십오 년이 가장 황금기다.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의 대부분이 지금 가장 인생의 황금기에 와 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이 스타 연예인도 좋아하고 하고 싶은 여행도 다니시고 또 마음이 내키면 기부도 하고 그러면서 행복을 찾아가는 거죠. 그런 면에서 저는 육십부터 칠십오 세까지가 가장 황금기라는 말, 지금 임영웅에게는 지금이 뭐 인생이 막 재미있어지기 시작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인생이 지금 막 재미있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서, 예, 아침마다 우리 오구티비를 들어주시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제가 뭐 좀 말이 좀 느리다, 답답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러는 가운데서도 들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혹시 구독 못 누르셨으면은 오늘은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래! 아, 열심히 해라 이렇게 격려의 말씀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까요?